삼위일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삼위일체를 반대하는 사람들, 출처 기독교 강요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순수하고 건전한 삼위일체 교리에 대항하는 적들을 물리치는 데 있어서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미끈한 뱀들은 강하게 짓눌러 강제로 덮치지 않으면 비스듬히 몸을 선회하여 도망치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타락한 교리들에 대항하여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불경건한 자들은 말씀을 인용하여 오류의 은둔처를 만들어서 사악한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믿음의 선조들은 이러한 궤변이 자리를 잡지 못하도록 탁월한 명료성과 지각을 사용하여 그들의 오류를 드러내었습니다. 아리우스는 마치 신앙인들과 조화를 이루는 듯 자신을 가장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다른 피조물들과 다름없이 창조되었으며 그리스도는 시작을 가지고 있다고 내뱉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아버지와 동일 본질이 아닌 유사본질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믿음의 선조들 가운데 아타나시우스는 이 교활한 자를 거룩한 양무리에서 끄집어내기 위해 니케아 회의에서 그리스도는 아버지의 영원하신 아들이시며 아버지와 동일 본질이라고 선포함으로 이 교활한 자를 물리쳤습니다. 사벨리우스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라는 이름들은 그저 하나님의 다양한 호칭일 뿐이므로 삼위의 구분은 의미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삼위일체는 어떤 순서도 없고 어떤 구별도 없이 한 사람이 다른 가면을 쓰듯이 아버지가 아들처럼 보인 것뿐이고 아버지가 성령처럼 보인 것뿐이라고 하였습니다. 심령이 경건한 교사들은 이 사악함을 깨뜨리기 위해 한 분 하나님 안에 세 인격이 계시며 세 분 인격들이 한 분 하나님 안에 계신다고 부르짖었습니다. 아리우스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고는 말합니다. 그러나 작은 소리로 그리스도는 지음을 받았고 시작을 가진 자라고 중얼거립니다.
아리우스는 그리스도가 아버지와 하나라고는 말합니다. 그러나 작은 소리로 그리스도는 특권을 가졌을 뿐이지 사실 일반 성도와 다르지 않다고 몰래 속삭입니다. 우리는 아리우스에게 동일 본질을 외쳐야 합니다. 그리하면 그는 우리 앞에 변절자의 가면을 벗게 될 것입니다. 사벨리우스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하나님 안에서 구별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에게 세 분이 구별되고 각각 존재한다고 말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은 세 하나님을 부르는 자들이다 라고 구설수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한 본질 안에 있는 세 분의 인격을 가지신 하나님을 말해야 합니다. 이로써 결국 하나님에 대한 공허한 수다들이 잠잠해질 것입니다. 이 진리에 대한 논쟁은 이전부터 끊임없이 언쟁되어 왔습니다. 우리는 애매하게 이 진리를 애둘러 말하기보다 차라리 마음먹고 애매한 자들을 자극하여 명확하게 하는 것이 유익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터툴리안이 말하는 바 하나님 안에 본질은 단일성에 영향을 주지 않는 분배가 있다라는 말은 매우 적절한 대답입니다. 아멘.